그러면 sing이 거기 과거분사잖아요.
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아, 마지막 세 번째 게 과거 분사예요?
그러면 그걸 쓰는 거예요.
아,
만약에 그런 불규칙한 게 없다 할 때는 ed를 쓰는 거고, 불규칙한 게 있으면 불규칙 과거분사를 써줘야 해요.
아, 아, 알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선생님, 근데 또, 저, 갑자기 궁금한 게 또 생겼는데요.
아니면
이 차이인 건가요?
형용사처럼 쓰이는 분사.
아, 형용사처럼 쓰이는, 그러면 선생님, 형용사처럼 쓰이니까 형용사 아닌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냥 형용사처럼 쓰고 자리에도 자리에 쓸 거니까.
어, 네. 선생님, 그러면 동사는 문장 성분에서 뭐가 됐죠?
이다? 응.
아, 이다, 있다. 그래서 문장 성분으로, 얘도 동사인가요, 결국에? 동사는 동사인 거죠?
동사, 명사죠.
네. 그러면 형용사는 문장 성분으로 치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 중에서 얘는 뭐가 돼요, 선생님?
니은은
아, 니은으로 끝나는 거. 그러면 선생님, 얘는 주어예요?
목적어죠, 목적어.